슈의 의상실 100점 맞는 방법 알려준다. 요즘에도 하고는 있는데 아마 저 시대랑은 많이 다르겠지? 왜냐하면 이 게임은 00년대에 만들어진 게임이고 지금은 2020년대, 20년 전에 스타일링을 해가지고 100점을 맞아라 이런 게임인데, 자, 섹시하다 하면은 보통 일단 나는 노출이 먼저 떠오른단 말이야. 이렇게 나시처럼 되어 있는 거? 근데 원피스로 되어 있는 거는 나는 개인적으로 섹시하다는 느낌이 안 들어서 상의들 중에서 그나마 제일 노출이 살짝 있는 이 오프숄더를 하나 입혀줄 거야. 그리고 그 밑에는 치마를 입혀줄 건데 이 치마 중에서 제일 짧고 단순해 보이는 디자인의 청치마. 그리고 액세서리는 이 가방 3개 중에서 제일 섹시해 보이는 게 뭐야? 그나마 이거지. 그래서 이 가방을 매줄 거고, 그리고 모자. 그 작은 머리핀이 안 보여도 사실 상관은 없거든? 그 모자를 쓴다고 해서 감점이 되는 게 아니야. 이제 또 00년대 대충 이런 느낌의 모자에다가 원피스를 쓴 패션 어떤 느낌인지 알지? 뭔 말할? 대충 그런 느낌의 모자를 하나 썼다 치고, 그리고 양말 중에서는 그나마 투명한 이거를 신어줄 거야. 왜냐? 스타킹처럼 생겼잖아. 스타킹은 또 섹시한 스타일 중에 하나니까. 그리고 신발 중에서는 이 빨간 거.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원단. 아무리 옷 조합을 예쁘게 입혀놔도 원단이 안 어울리면은 그게 점수를 깎아먹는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여기 원단을 잘 보면은 이렇게 안에 살짝 보일랑말랑하는 이런 원단이 있어. 왜? 이렇게 보일랑말랑해야 더 섹시하거든. 그리고 이게 빨간색으로 되어 있으니까 여기에다가 빨간색 면으로 된 원단으로 채워주고, 이제 밑에는 제일 진한 색의 청으로 청치마를 완성해주면은 그럼 이제 100점을 맞을 수가 있어. 자, 이제 삐침머리에 어울리는 귀엽고 깜찍한 스타일. 이거 어떻게 꾸미느냐? 우리가 의상을 들어가기 전에 먼저 체크해야 될 게 있어. 그건 바로 이 삐침머리에 있는 빨간색 장미, 뭐야 이거? 핀이 엄청 크잖아. 이게 있다는 거를 생각하고 코디를 해야 돼. 자, 여기서 귀여운 의상이 뭐가 있지 하면은 아마 다들 이거를 선택할 거야. 그리고 또 치마 중에서 귀여운 거 하면은 이렇게 고르게 될 텐데, 각자 따로 보면은 괜찮은 의상이지만 막상 상의랑 하의랑 이렇게 입혀보면은 조합이 별로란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나는 이번에 치마를 입히지 않고 바지를 입힐 거야. 바지를 입히고 그 다음에 이 긴팔을 입혀줄 건데, 자, 보면은 여기 이 긴팔 끝부분이랑 여기 바지 끝부분이랑 모양이 비슷하잖아. 그래서 세트 느낌이 나도록. 그리고 이제 양말은 안 신을 거고 여기가 또 청바지일 거란 말이야. 청바지에 어울리는 이 연두색 구두를 신어줄 거야. 그리고 이렇게 가방이랑 신발이랑 색을 맞추고, 또 제일 중요한 원단. 귀여운 무늬 하면은 이런 거나 이런 거를 떠올릴 것 같은데 이게 메인으로 들어가면 안 되지. 물론 귀여운 거는 맞아. 귀여운 거는 맞는데 슈의 마음에 들어야 되기 때문에 이게 제일 중요한 포인트야. 슈의 마음에 들어야 되기 때문에 나는 그래서 이 꽃무늬를 넣어줄 거고 안에는 그냥 하얀색 천으로 채워줄 거야.
중간 단계의 청으로 이렇게 청바지를 채워주고 나서, 자, 그럼 이제 이 안에는 어떻게 할 거냐. 요즘에는 이렇게 청바지 안에 또 뭔가 있는 이런 스타일링의 바지는 잘 안 입잖아. 이 땡땡이 무늬를 넣어줄 거야. 왜냐? 자, 여기 위에는 파란색 꽃무늬고 아래에는 이렇게 청으로 되어 있는데 이 안에 갑자기 막 빨간색이 들어가거나 아니면은 뭐 핑크색이 들어가거나 이러면은 되게 이상해진단 말이야. 얘가 이렇게 되어 있으면은 상관없지 않나요? 00년대 그때 그 시절의 느낌이긴 하지만 또 아까 머리색을 보면은 좀 초록색의 느낌이 있었잖아. 우리가 이런 느낌의 머리에다가 스타일링을 하는 거기 때문에 실제 머리 스타일이 어떨지 그거를 잘 생각을 해봐야 돼. 그리고 이번에는 모자를 안 써줄 거야. 왜냐? 아까 봤듯이 엄청 커다란 장미꽃 머리핀을 머리에다가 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게 포인트가 되게끔 하려면은 모자를 안 쓰는 게 낫고, 그러면은 머리에는 장미꽃이 달려있으니까 이제 밑에도 꽃무늬가 있으면 좋겠지. 물론 이것도 귀여운 느낌이 없지 않아 있긴 해. 하지만 이렇게 하면은 색이 따로 놀아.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파란 꽃무늬를 넣어줄 거야. 그러면 이번에도 이렇게 100점을 받을 수가 있다. 마지막으로 이제 세팅머리에 어울리는 여성스럽고 청순한 스타일. 나는 이게 제일 어려웠는데 일단 여성스럽다 하면은 원피스를 많이 생각할 거란 말이지. 나도 처음에는 이렇게 해서 조합을 많이 해봤지만 원피스는 아무래도 한계가 있어. 이 나시 원피스에 스카프 두른 거 나쁘지 않아. 나쁘진 않은데 슈한테서 점수 얻기가 너무 까다로워. 그렇기 때문에 여기 상의 중에서 여성스럽다 한 것 중에 이 둘 중에 하나를 입힐 거야. 근데 이거는 지금 디테일을 자세히 보니까 여기가 좀 덜 만들어진 것 같은데요? 그러면은 이걸 입히면 된다. 자, 그리고 치마를 입힐 건데 아까 얘는 이미 입혔으니까 그러면 이렇게 세 벌이 남은 셈이잖아? 내가 이걸로 조합을 엄청 많이 해봤는데 안 먹혀. 이거랑 이거는 안 먹혀, 여기서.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리본이 달린 치마로 갈 거고, 가방은 이제 답이 나왔지? 이 가방 아까 썼고 이 가방도 아까 썼기 때문에 이 하트가 달린 가방을 쓸 거고, 그리고 모자는 이거 아까 썼고 아까 장미꽃 머리핀을 했을 때 모자를 안 썼기 때문에 지금은 써야 된다. 자, 양말은 안 신을 겁니다. 왜냐? 이렇게 이렇게 할 수도 있긴 한데, 근데 양말을 신으면은, 자, 이 양말이랑 옷의 디자인이 어울리나요? 안 어울리죠? 그렇기 때문에 양말은 안 신을 거야. 여기 중에서 뭘 신길 거냐 하면은 이번에 원단에서는 깔맞춤을 할 거예요. 왜냐면은 여기 모자랑 가방이 분홍색이잖아. 그렇기 때문에 신발도 분홍색으로 깔맞춤 해가지고 이 색을 메인으로 하되 이 안에는 땡땡이 무늬로. 자, 땡땡이 무늬가 밖에 있고 안에가 이런 원단으로 가면은 좀 촌스러운 느낌? 또 이렇게 땡땡이 무늬는 좀 너무 전체적으로 가는 것보다는 포인트로 주는 게 더 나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갈 거예요. 자, 그럼 밑에 치마는 어떻게 할 거냐? 이걸로 안 갈 거고요. 이렇게 갈 겁니다. 그러면은 이 전체적으로 핑크핑크한 조합이 돼가지고 100점을 맞을 수가 있다.
올라이.